2019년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 2018년 지쿱에서 매출액이 가장 높았던 품목은 CK 밸런스 파워였습니다. CK 밸런스 파워는 인삼에서 컴파운드 K를 전환시켜 만든 제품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용해본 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저는 CK 밸런스가 저 이렇게 예쁜 힐을 신게 된 동기가 됐어요. 정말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족저근막염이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족저근막염이라고 그러는데 컴파운드 K CK를 먹고서 딱 15일 먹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딱 보름 먹고서 깨끗이 그 염증이 치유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진짜 컴파운드 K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걸 많이 전합니다. 족저근막염뿐만이 아니라 이 간도 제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요. 너무 늘 피곤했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졌어요.
작년 한 해는 병원을 굉장히 자주 갔었어요. 제가 올해는 병원을 정말 많이 안 갔어요. 그래서 피곤할 때마다 습관적으로 이제는 챙겨 먹게 되고요.
과연 이 말들이 사실일까? 과장된 이야기는 아닐까? 그래서 컴파운드 K의 효능에 대한 해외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먼저 컴파운드 K는 쥐 실험에서 알츠하이머병을 고치는 데 효과가 있다. 이런 내용의 논문이 있습니다. 또 대장의 염증과 종양 증식을 저지한다. 염증을 막는 항염 효과와 항암 촉진 효과에 대한 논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 보호 효과와 간 손상을 막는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컴파운드 K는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는 항염작용, 간장보호, 종양 증식 억제, 항산화작용, 알츠하이머 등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 등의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CK 밸런스 파워는 컴파운드 K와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CK 밸런스 파워는 저희 인삼 분말을 제너럴 바이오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그 multi enzymatic bioconversion technology 이용해서 그 인삼에 들어있는 다양한 ginsenoside를 minor ginsenoside로 전환시키는 기술이에요. Minor ginsenoside라고 하면 쉽게 아시는 compound K, compound Y, CY라고 하는 그런 성분들을 극대화시키는 건데, 이렇게 minor compound로 되게 되면 저희 장에 들어갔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고, 저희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희 몸에서 이제 흡수를 짧은 시간에 많이 흡수를 시키게 되는 거죠.
인삼의 사포닌 성분인 진세노사이드는 사람의 몸속에서 흡수율이 5% 미만, 아주 소량만 흡수됩니다. 하지만 제너럴바이오의 연구진은 Multi Enzymatic Bioconversion Technology 기술을 적용해 컴파운드 K로 전환시켜 체내 흡수 효과를 높였습니다.
그럼 이 CK 밸런스 파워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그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CK 밸런스 파워를 만드는 곳은 제너럴바이오의 GMP 시설. GMP란 식품의약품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보증하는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까다로운 인증 조건을 통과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CK 밸런스 파워의 재료인 인삼은 먼저 추출기에 들어갑니다. 3톤 용량의 추출기에서 인삼액을 추출하고 추출된 인삼액을 NC 농축기와 교반 농축기를 사용해 두 번에 걸쳐 농축시킵니다. 그리고 발효기로 옮겨지는데 바로 이 발효기가 컴파운드 K로 전환하는 장비입니다. 컴파운드 K로 전환된 재료는 동결 건조 기계실로 옮겨져 동결 건조기에서 수분을 빼냅니다.
그 농축액을 장기 보관으로 하기 위해서 분말로 하려면은 수분을 날려야 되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 40도 저온에서 동결 건조를 시켜 분말로 만들므로써 이제 영양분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열을 가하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조된 분말은 혼합실로 옮겨져 혼합 과립기를 거치게 됩니다.
아주 미세한 밀가루 같은 거는 먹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입자를 키워주는 것, 쉽게 삼킬 수 있게.
혼합 과립기에서 입자를 키운 재료는 바이알 충진실로 가는데 이곳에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5종류의 기계가 있습니다. 병을 4개씩 분리하는 분리기계, 저울이 있어 병마다 1g씩 재료를 담는 바이알 충진기, 그리고 뚜껑을 씌우는 내캡 충진기와 외캡 밀봉기, 제품을 분리하는 제품 분리기입니다. 이렇게 병에 담겨진 CK 밸런스 파워는 종합 포장실로 옮겨져 박스에 담기고 제조 날짜를 찍는 기계를 통과한 후 금속 검출기를 통과해 혹시나 있을지 모를 이물질을 선별해냅니다. 그리고 포장 단위로 또 한 번 최종 중량을 자동으로 확인한 후 판매되는 제품으로 완성됩니다. 이렇게 GMP 시설에서 만들어진 제너럴바이오의 CK 밸런스 파워는 100% 국내산 인삼을 이용하고 있으며 부설연구소의 안전성 테스트를 통과한 재료만을 사용합니다.
코로나19로 많은 지쿠퍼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너럴 바이오에서는 지쿠퍼분들의 면역력을 높이고자 좋은 환경에서 좋은 식품을 만들려고 수많은 직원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CK 밸런스 파워. 코로나19로 세계가 어려움을 겪는 요즘, 우리 가족, 우리 국민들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